무슨 뜻이냐 하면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없다. 불변은 없다. 지금 안 좋은 일이 있어도 계속 안 좋지 않습니다. 계속 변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노래를 들으면서 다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요, 계속 돌고 도는 거라서 이렇게 도는 춤 추면 돼요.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영상 준비해 주시고요. 3, 2, 1, 스타트.
좋은 일이 생기면 나쁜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이 생기면 또다시 좋은 일이 생기는 것. 그건 바로 제행무상.
잘 나간다고 까불지 말고 못 나간다고 낙담하지 마라. 영원한 건 절대 없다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 제행무상 제행무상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. 제행무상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. 제행무상.
잘 나간다고
잘 나간다고 까불지 마세요.
나간다고 낙담하지
못 나간다고 낙담하지 마세요.
건 절대 흘러가는 대로
영원한 건 절대 없습니다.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됩니다. 다 같이! 자, 준비하시고 다 같이 돌려주세요.
흘러가는 대로 제행무상.
제행무상. 자, 너무 감사합니다. 끝까지 함께해준 우리 공주 시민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앞으로도 여러분들 행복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. 지금까지 DJ 뉴진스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자 여러분 뉴진스를 여러분 큰 박수! 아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우리 뉴진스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이 시간에 사진 촬영을 함께 남기는 걸로 멋진 무대를 함께 해준다고 합니다. 자, 우리 DJ 크림님도 함께 자, 이 무대가 좀 치워주시면 우리 여러분 첫 번째 사진은 라이트 다 켤까요? 여러분 휴대폰 라이트를 다 켜서 한번 멋진 무대를 함께.